기가 막히다. 야, 황제리씨다 이거.
나이스.
국왕 폐하를 위하여.
화면 크게 해달라고?
어?
아, 맞다.
이게 원래 네가 아니면은 안 맞아주는데 너니까 내가 맞아줬다.
아, 감사합니다.
엠브이피 마하? 쟤 진짜야?
진짜겠지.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 진짜?
아, 진짜겠지. 이거 점수가 몇 점인데.
찐이라고?
왜? 못 이겨? 쫄았어?
뭐지? 뭐지? 또 이러면 또
쫄?
데마시아여,
내가 또, 음, 또 프로 상대로 또 똑같아지.
top 룰루? 미쳤어?
이거 마하 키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부담 척결하리.
바이겐 내 거야, 리신 개새끼야. 바이겐은 용기 있는 자가 쟁취한다. 알겠냐?
저들을 지켜라.
오, 프로 선수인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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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bottom 반반반 가는 선수인데?
개새끼야, 한번 뜰까? 맞짱 떠? 맞짱 떠? 개새끼야! 떠? 떠?
잡았다.
삶을 마감한 좋은
새끼 뒤질라고.
못 잡나 설마? 플래시 평, Q. 못 잡아?
나 플래시 이큐 할 거야.
에이. 엠브이피 팀이요, 엠브이피 팀. 텔 든다, 텔 탔다, 텔 탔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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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죽어! 와, 이걸 여기까지 도망간다고? 야, 잠깐, 잔나텔. 야, 잠깐, 이걸 여기까지 도망가? 아, 쉔, 뭐해? 안 보여? 야, 이게 타, 이게 이렇게 망하는구나. 쉔 안 보여, 이거?
우리의 성지는 안식을 취할 것이네.
야, 쉔 이거 안 보이냐, 너? 아니, 쉔이 왜 하는 건데? 아니, 맞잖아. 여기에서 여기까지 도망가는데 쉔이 여기 있으면 잡았잖아. 아니야?
아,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나 진짜.
쉔 왔으면 좋았겠다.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아니, 그냥 터졌지, 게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는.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
어차피 이번 타임은 그냥 안 돼가고 정글 도는 타임으로 돌 거라서. 잔나 텔 탄 건 좀 어쩔 수 없는?
적을 쓰러뜨려라.
공풀 주니까?
아예 텔 돌고 시작했어.
음.
정글로 왔나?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마하 찍고 명성 좀 올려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안 때려주네, 그치?
못 먹겠는데, 이거는?
때려줘야 돼.
나 못 간다, 마나 없어서 어차피.
응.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아까 호응이나 하지, 주원아.
아, 미드. 얘 너무 쫄았는데? 원딜?
응, 나 bottom계 갈 거야. 갈 거야, 이거 먹고. <laughs> 아,
야, 트름은 하지 말고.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bottom계 갈 거야. 미드를 내가 왜 책임져? 킬 제가 먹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자.
성라가스라고?
swap한다고?
Go, go, go해. 늦었다, 이거. 호응, 씨발, 족빠지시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뿌리지 말고, 이거 와드 체크 돼 있는데. 말 안, 있는 거야.
가, 가, 가. 이걸?
아, 내 의지를 꺾으려.
잡았다. 못 잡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지?
새끼야. 라인 밀고 가, 이거 집에 그냥.
응, 가야지, 이거.
나의 아버지 정폐하를 위하여.
어거지갱이 원래 잘 통하는 거야. mid top 둘이 듀오인가? 라인 왜 바꿨대, 갑자기?
그런 거 같은데? 말 안 하고 바꾼 거 보면은 듀오 아닐까?
신의는 선을 지켜라.
어, 이런 블루 내가 먹어도 되잖아.
개이득이지, 그럼. 싸비득인데?
우리는 다만 강하게 쓰러질 뿐이다.
근데 또 씨에스 잘 먹고 있네? 쉔? 피지 상대로. 왜, 빙결 강화야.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미드, 안- 봇 안 보인다?
어. 뭐 찔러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나, 나 정글 한 바퀴 돈다?
마 집 간 거 같은데?
레드 때문에?
오케이. 그 뭐야, 나 육 렙 찍으면 궁으로 같이 보자. 안 찍는 거 보면.
정의의 의지를 내릴 것이다.
응.
저기 정글.
빨리 넘어가야겠다, 위로.
좀 있는데. 아, 아래쪽 정글이었다. 아, 잘 맞네. 찰싹찰싹. 야, 저거 큰일 났다. 우리 팀도 가긴 하는데. 뭐 되나? 카사딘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든
마 꿀맛인데? 겁나 잘 맞아주는데?
초시가 짱이야.
마 이거.
적을 쓰러뜨려라.
뭐 이거 먹고 집 갔다가 bottom 갈게.
오케이. Bottom 오면 나 뒤에서, 뒤에서 강요이지.
부당하게 척결하리라.
마하보다 잔나가 더 잘 피하는데, 스킬을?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안 맞을래, 안 맞아, 안 맞아.
아, 상대 블루 먹을 거 그랬나? 아, 맞아. 상대 블루 먹을걸. 그럴걸 그랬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아니야. 우리 정글 빨리 털고 그냥 bottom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나 어차피 궁도 없고.
잔나 육, 칼리 육. 칼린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너 궁 몇 초야? 두꺼비 먹으면 궁 온대지.
음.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십 초. 십이 초.
두꺼비 먹어.
가자. 써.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나이스.
가자, 이거. 왜 안 가, 이 새끼.
가도 돼, 가도 돼.
아니, 따라가야지, 트타야.
아니, 안 돼.
트타 뭐해?
에이, 안 따라오네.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너무 아깝다. 어, 씨에스 박아버리자, 그냥.
응, 내가 못 내려오게 막을게, 여기서.
한 번 더 박자. 어, 박아버리자. 그럼 저 못 먹게. 잔나 탈진해서 순간으로 바꿨다. 텔 쓰겠다, 이거.
박어, 박어, 다 박어, 다 박어. 내가 보고 있을게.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음, 다 박았어, 다 박았어. 와드
응, 됐어, 됐어.
빼야겠다. 리신 온다.
리신 시간 끌면 됐지.
오케이.
바위게 먹을게.
음, 나 올라간다. 다시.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나 이거 신발 빨리 나오거든, 이제.
트타 따라갔으면 잡았겠다.
그니까.
머리 감았는데 이상하게 오늘 떡지네.
아, 마 씨에스 존나 잘 먹네.
Bottom 한 번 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뭔 문화 이거? 뭔, 뭔 문화 이거? 뭔 문화야?
아, 까비. 플래시만 날렸네.
왜 칼리 물라고 했어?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잔나 물지.
잔나 바람 때문에 노리는 척하면서 옆에 놀리려고 그랬지. 요리조리 잘 피하네.
돌아와서 한 번 더 갈게. 리신 bottom 있거든?
오케이. 여기 와드 두 개 박혔다.
응? 뭐야 이 새끼.
나 궁 온댄다. 현아.
리신 여기 bottom 있어. 나 들켰어. 이거 피 좋을 것 같은데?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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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간다 그냥? 싸우지 마.
나 일단 W 뺐어. W 빠졌다 나.
아, 이거 봐줘야겠네 bottom 이거. 이건 무조건 봐줘야 돼.
안 봐줘도 되긴 해.
이건 씨발 무조건.
죽진 않아.
오케이. 아, 존나, 아, 존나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죽어, 안 죽어.
아무리 봐도?
아, 저 플래시 써가지고 들어가는 거 좀 오버였지. 에이, W 쓰고 들어가서 플래시로 피하지.
아, 이거 무조건 딸 것 같은데? 아, 씨발. 너,
오면 따, 오면 따, 오면 따. 한 번 더 탈래?
아, 무조, 무조건 딸 것 같은데, 이거?
태워줘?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정글 존나 못 돌았고, 동선낭비 오졌고.
아, 얘 근데 플래시 너무 이상하게 썼다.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정글 돌러 가야겠다. 근데 bottom이 원래 어거지갱이 통하는 라인이에요, 님들.
마 집 갔다.
내가, 내가 bottom을 많이 해봐서 하는데,
응.
강력한 상대.
bottom은 어거지갱이 통해.
미아다. Bottom 미아. 석현아, 나랑 top 한번 뛰자. 지금 bottom 어차피 씨에스 적어거든.
음.
나 궁, 궁 온대거든.
와, 가자.
응, 나 가고 있어. 지금 존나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미드, 여기 있다. 시야 잡자, 시야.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들을 지켜라.
리신 온다. 여기 와드인가 본데? 너 들어갈까?
이걸? Go go.
어, 어, 와드네.
형제 자매 나와 수호할지어다.
해, 그냥. 해.
될 것 같은데? 너부터 쳐. 너부터 쳐.
어, 씨발. 어, 궁도 못 썼는데, 얘?
나 살려줘!
나이스! 아, 뭐야!
아, 까비, 까비.
아.
이거는 쉔이 먼저 치는 게 낫지 않았나?
아, bottom 죽었네.
어쩔 수 없지.
나의 아버지,
플래시 저거 못 잡나? 플래시 잘못 썼다, 쟤. 에이. 죽으면 안 되는데, 쟤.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잡았네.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아, 이거 너 Q 잘못 날려서 나 죽은 거야, 이거. 인정해야 돼.
나도 모르게 허공에 날려버렸네?
그니까.
적을 쓰러뜨려라.
석현아, 다시 top 가자. 나 top, top 간다.
응. 와, 와, 와.
뛰고 있다, 지금. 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아, bottom 봐야 될 것 같은데? Top 리신 백업 중.
리신 풀도 빠졌고. 궁 써서 들어가자, 쉔 오면.
오케이.
여기서.
시야 보이면? 룰루 보이면 백 할게. 미드 갈까?
신이 정의를 지켜라.
미드에 궁 써도 돼. top에 써도 되고.
음, 보고서 하자.
어, mid, mid, mid 궁 써. 지금 써! 가고, 가, 가고, 가고, 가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가자!
안 쓰면 되잖아.
아, 까비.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있어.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물려, 물려.
마 안 보인다.
물려, 개새끼야, 뭐해. 빨리 먹어줘, 나 먹어줘.
나이스.
십새끼, 그냥.
가자.
내 의지를 꺾
이게 바로
욕 먹어, 용.
누구더냐?
정글, 어? 정글 서포트 듀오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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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봇 가자, 봇 가자.
써, 써. 쓰면 갈게. 아, 이거 이 대 이, 이 대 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 대 이 안 돼, 이 대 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욕 먹자, 욕 먹자.
나 강타 없다.
괜찮아, 괜찮아. 내가 시야 잡아줄게. 여기 있다.
도전이라
찍찍 썼다? 오케이, 먹었네.
다만 행하고 쓰러질
이제 쪽만 들고 가야겠다.
Bottom 없는데.
아, 자르반 이거 개꿀인 것 같아. 사냥꾼 물량.
지금 마 급해, 지금 마음이.
부당을 척결하리라.
템, 그 다음 템 뭐가지?
따단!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인생 뭐 있어?
석현아 bottom 바로 뛸 수 있으면 뛰어봐. 시야 잡는다.
내가 이니시가 뭔지 보여줄게. 내가 원딜만 하고 살았기 때문에 답답한 이니시를 내가 내 정글로 제재하는 게 이니시거든?
시민은 저들을 지켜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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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좀 더 강력한
Nice, 잡았다.
개이득?
<clears throat>
적을 쓰러뜨려라.
야,
이게 탐켄치랑 정글이랑 듀오하면은 존나 멘탈 터질 수밖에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음, 개 좋아 이거 돌아다니는 거. 카정 들어가겠다. 아, 너무 카정 안 했네 이번 판. 그러고 보니까. 근데 리신이 정글을 존나 돌아 이 새끼.
다 같이 들어가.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정글만 돌아.
없는데 아무것도?
위로 가야 돼 위로.
여기 데이터 볼래?
아래는 안 돼. 아래는 못 들어 우리가.
왜 안 돼?
어, 위 뚫어야 돼 위.
야, 잔나한테 걸렸어. 나 뺀다?
응? 응? 왜 나를 같이 가 데리고 가시지?
잔나가 오니까
나의 국왕 폐하를 위하여
맞지 말라고.
어, 전령 먹자 전령.
전령? 오케이 오케이. 나 템 하나 사가지고 갈게.
거의 뭐 운영이 씨발 뭐 거의 <laughs> 의식의 흐름의 운영이네. 어, 있네 먹자. 거의 뭐 씨.
승리의 의지를 드릴 것이다.
미드 뛰고 있는데? 뭐지? 마하 bottom 밀고 있다.
의식의 흐름 운영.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야, 이거 먹고 햇바론 바로 먹을래? 햇바론?
마음대로.
햇바론 어때? 햇바론 바로 먹자 이거.
야, 야, 너 그거 먹지 마. 야, 잠깐만. 아, 미친 새끼.
야, 이거 햇바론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햇바론.
찍어놔, 그럼 찍어놔.
야, 이거 먹자.
사 초.
걸렸나?
형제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
먹어, 먹어.
아, 야, 야, 걸렸다. 야, 쟤, 쟤, 쟤. Help 가야 돼, help 가야 돼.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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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햇바론 먹는 거였는데.
플래시 빠졌다, 잔나. 잔나 노플.
뭐, 왜 오는 거 아니었어? 아니구나.
아니, 나, 나 저기 뭐야, 트타가 잔나 잡고 있어가지고 트타 따라갔었어.
음.
잔나 노플.
나는 미드 온 줄 알았네.
어, 이거 밀어, 밀어도 되겠다.
어, 이걸? 이걸? 빼야지, 빼야지. 그렇지. 어, 죽었다, 이거.
밀자, 밀자, 밀자.
에이, 이거 아니지. 빼야지.
이거 bottom도 밀고 있어가지고 세 군데 공략 중인데? 미드 일 차 줘도 되겠지.
오늘은 삶을
아, 나, 나 팀들 다 있는 줄 알았어, 뒤에. 그래서, 인식 온 사람 마음이 이런 기분이구나.
포탑이
이해했어.
top 이 차 밀었어? 아, 근데 마 씨에스 존나 처먹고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와, 피즈 씨에스 왜 저래?
모르겠다. 왜 저럴까?
내릴 것이다.
서포터 수준인데?
bottom은 어차피 밀었고, 미드에다 전령 까야겠는데?
bottom도 괜찮아. bottom 피 한 방이야.
어, 왜 썼어, W?
뭐를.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용 그냥 공짜인데? bottom 밀자, 석현아.
음, 미드 전령 깔아놓고, bottom 밀면 돼.
mid 밀자. mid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되겠다.
미드는 안 돼. bottom 밀자.
bottom 밀자.
어차피 박았어, 저거. 어차피 박았어.
한번 박았네.
저거 박고, 피 다 깎아놓고, 밀면 되지.
나의 아버지,
이거. 바로 용 뛰자. 화용이다. 쟤 죽었다, 쉔.
욕먹자.
쉔 버려. 어, 쉔 살아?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
설마 저거 산다.
없애놔야 돼.
파괴했습니다.
아, 사네.
부당함.
바론 시야 다 잡혔거든, 석현아.
욕먹자 해놓고 강타를 썼네, 그러고 보니까.
야, 이거 먹어. 왜 안 먹어?
역시 가짜 정글러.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나 집 갔다 온다. 시야 다 잡혔는데.
상대 레드 들어가 될 것 같거든, 이거.
상대 바론 위험한데 조심해야 되는데. 바론 안 보이는데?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미드, 미드 갈래?
일단 이제 주고.
쉔 궁 on인데.
가자. 궁 타, 그냥.
궁
신인 저들을 수호!
뒤에. 제 피타 잡았다.
제압되어
그 다음 타겟은 룰루. 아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막 들어가면 안 돼.
아, 이거 튀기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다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내가
야, 바론 가자.
원딜을 해본 결과 자르반이 스킬을 안 쓰고만 있어도 존나 족같아.
오든가 다녀.
이건 정글 서포 캐리 아니야, 이거?
뭐 정글 서포 캐리지, 수고요. 아, 야, 브라보. 마하 참교육.
정글로 올리는 게 더 빨리 올라가겠네? 씨발.
<laughs>
아, 진짜 정글로 올리는 게 더 빨리, 더 빨리 올라가겠네, 이거. 딜량은 별로 안 되네. 아, 게임이 별로 짧았으니까. 게임이 너무 짧았어.